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 아멘. 우리 같이 한번 암송해 볼까요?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요한복음 14장 26절 말씀. 아멘. 바로 주의하겠습니다. 15절 보시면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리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그가는 누구를 얘기합니까? 오네시모 종을, 유익한 종을 이야기하는 거죠. 유익한 종이 빌레몬을 잠시 떠나가게 된 것은 빌레몬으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하려 함이라. 빌레몬으로 하여금 오네시모를 영원히 두게 하려고 하는 것이다 라고 사도 바울이 해석하고 있어요. 참 여기서 인상적인 것은 오네시모가 너를 그렇게 재정적으로 피해를 끼치고 재산의 일부를 탈취하고 도망간 것은 이렇게 얘기를 안 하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오네시모가 잠시 너를 떠나게 된 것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참 하나님을 만난 사람의 자신의 삶과 자기 주변의 삶에 대한 이 영적 분별력과 해석력과 여러분 이 어떤 뭐라고 할까요? 믿음의 이 품위를 한번 보셔요. 우리는 얼마나 요즘에 세상이 이야기하는 쇼츠나 컨텐츠나 세상이 말하는 이 말들로 이 시대 이 복음과 진리에 대해서 얼마나 격이 이 저질이 됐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쉽게 음담패설도 하고 쉽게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격하시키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아주 일상이 되어버렸어요. 여기서 사도 바울이 빌레몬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빌레몬이요, 오네시모를 당신이 돈을 주고 골로새에서 로마까지 여러분 말을 내줘도 말을 내줘야 되고 뱃삭을 줘도 차표를 끊어줘야 되고, 그래서 이 사람이 참 괜찮은 사람인데 바울 선생님 당신이 좀 나에게 전해주신 복음을 이 아들에게도 좀 전해주셔서 이 노예 좀 회심시켜 주세요. 이렇게 해도 사비가 나가도 모자랄 판국에.
자기가 자기 재산을 탈취해가지고 세상에 그렇게 도망가서 어디서 잡혀가지고 감옥까지 들어왔는데, 거기서 오네시모를 만나서 거기서 복음을 전해가지고 오네시모가 바울에게 충직한 종이 될 뿐만 아니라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과 더 크게는 하나님 나라 관점에서 성실하고 충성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일꾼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도망쳤다라고 얘기를 안 하고 떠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 아닙니까? 창세기 45장 8절에 보면은 드디어 형제들이 요셉 앞에서 이제 자기가 당신들의 동생임을 커밍아웃을 해요. 그러니까 형제들이 얼마나 벌벌벌 떨겠어요. 예? 미디안 상인들에게 팔아 넘겨가지고 사실상 유다가 아니었으면은 또 루벤이 아니었으면은 거기서 다 죽여버리려고 그랬는데, 거기서 그래도 죽이는 것은 아니다. 팔자 그래가지고 이집트까지 와가지고 그 개고생 그 난리 법석을 다 떨고 아버지한테 가가지고 짐승의 피 묻혀다가 거짓말로 그렇게 속이고, 예? 집안이 완전히 콩가루 집안이고, 여러분 그 부모 그 형제들은 평생, 예? 어저께 더글라스 목사님 얘기한 것처럼 평생 이 일을 하면 죄책감의 노예가 돼서 사는 거야. 사무엘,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살아도 사는 게 아니고 마음에 평안이 없잖아요. 그런데 세상에 자기가 당신들의 동생임을 커밍아웃하고 요셉이 형님들한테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 우리는 이제 죽었구나. 벌벌벌 떠는 형님들에 대해서 창세기 45장 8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즉 나를 이리로 이집트로 보낸 것은 당신들이 아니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어른으로 아버지로 삼아주시고 이 온 집을 나로 주로 삼고 이집트 온 땅을 통치자로 삼으셔서 이렇게 7년 대기근을 지나갈 수 있도록 나를 사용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의 이 인생의 분별력과 이 해석력을 한번 보셔요. 빌레몬서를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것은 지금 내가 갇혀 있는 것 같은 감옥이나 내가 원하지 아니했지만 세상 사람들이 운명론이라고 얘기하고 세상 사람들은 네 깜냥이고 네 불량이고 그것이 네 뭐라고 얘기합니까? 단어가 생각이 안 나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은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 나는 왜 이런 집안에서 태어났습니까? 왜 부모님은 이런 부모님이었습니까? 왜 과거의 그 시점에 그 사건 때문에 나는 평생 이 상처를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까? 여러분, 평생 그냥 하나님 원망하고 가정 원망하고 부모 원망하고 배우자 원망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성도들 안에서도 얼마나 많이 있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빌레몬에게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이 오네시모를 나에게 보내셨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원치 않는 어느 한 사건이나 어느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은 그 상황과 사건을 통해서 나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시고 무엇을 깨닫게 하기를 원하시는지에 대한 영적 분별력을 달라고 기도하세요. 그리고 그렇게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했을 때 내가 원치 않았던 그 과거의 사건이나 내 상처나 내 아픔이 하나님이 앞으로의 나의 평생의 삶 가운데 그 사건을 통해서 나와 우리의 가정을, 내 인생을, 그리고 우리의 자녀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믿음 가지고 역전시키시는지를 믿음의 눈으로 그리면서 기도하세요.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래야 간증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나를 이 상처와 이 감옥에서 끌어주시고 빼내주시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 당신도 구원해 주시고 당신도 그 감옥에서 자유케 해주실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간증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 온리교회 성도들은 그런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역전의 역사와 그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요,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그분의 살아계심을 간증하는 놀라운 축복의 통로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증인으로 우리 모두를 그렇게 사용해 주실 줄 믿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실제로 제가 문헌을 찾아보니까 나중에 오네시모가 그 유명한 에베소 교회의 담임 목회자가 돼요. 하나님이 그 노예를, 그 종을 그렇게, 에베소면 투르키예 지역에서 가장 큰 도시 아니었습니까? 거기서 복음을 전하는 자로 완전히 역전시켜 주시는 하나님, 오늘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의 여러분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 구절 16절 보세요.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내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라. 사도 바울이 영적으로 그린 거예요. 하나님이 이 종을 통해서 응? 하나님이 이 종을 어떻게 사용하실지를 감옥 안에서도 몸은 갇혀 있지만 여러분 생각과 마음과 영적인 비전은 여러분 그 로마 제국, 그 황제도, 그 어떤 천부장 백부장도 사도 바울의 그 영적인 그림을 가둘 수 없었던 거예요. 사탄 마귀 새끼가 오늘도 하는 일이 뭐냐? 우리의 몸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자꾸 가두게 해요. 네가 기도해도 너희 가정에 무슨 일이 일어나겠어? 네 인생에 무슨 변화가 일어나겠어? 여러분, 그 감옥이 2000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위에서 완전히 박살나고 무너졌음을 믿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상처와 아픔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와 능력의 증거가 되기를 영적으로 그리고 기도하며 간구할 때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 앞으로 온전히 나타나고 이루어지고 성취될 길을 믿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요, 오늘 보면 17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 다른 번역 성경에는 친구 또는 이 동역자 헬라 단어를 반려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빌레몬과 바울은 한 팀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몸은 골로새에 있고 사도 바울은 로마에 있어도 여러분 동역자요 반려자요 친구로 한 팀이 된 겁니다. 우리 온리교회가 이 지역에서 함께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우리 120명, 130명 성도들이 하나가 되어야 돼요. 하나가 되어야 돼요. 이게 교회가 부흥하고 우리 교회가 유명해지고 최영천 목사가 유명해지는 것보다도 훨씬 더 진리에 첨착하고 훨씬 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비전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맨날 모여봐야 지지고 볶고 싸우고 판단하고 정죄하고 너무 고통스러워, 너무 고통스러워. 여러분, 만나면 사랑이 막 그 아가페의 사랑, 그 인간의 사랑을 초월하시는 무조건적인 나의 전부를 내어주시기까지 죽기까지 우리를 상하신 그 사랑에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작동되어 만나면 내 기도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기도부터 나오고, 저 사람이 저렇게 눈물을 흘리고 있으면 그 눈물이 내 눈물이 되고 그 한숨이 내 한숨이 되고. 여러분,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우리 교회 가운데 행하시는 분명하신 하나님의 섭리요 하나님의 역사라고 믿습니다.
어떤 일을 할 때 그 사람이 불편한지 안 불편한지, 그 사람에게 행여나 어떠한 일들로 시험에 들지는 않는지, 내 마음의 진심을 내어주기 위해서는 얼마나 많은 자기의 부인과 그 사람 입장에서 생각하는 그 마음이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 복음과 진리에 합당한 사람의 특징이 뭐냐? 상대방을, 타인을, 특별히 연약한 사람을 더 존중하고 배려하고 그 사람의 마음과 감정에 첨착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우리 안의 죄성은 뭐예요? 힘 있는 자에게는 잘 보이려고 하고, 별로 힘 없는 자에게는 그냥 내가 내뱉고 싶은 대로, 내가 생각나는 대로 다 내뱉고. 여러분 한번 여러분 관계에 어떤 언어 생활이라든지 행동을 한번 점검해 보세요. 저도 그렇더라고요. 힘 있고 백 있고 돈 있고 뭐 이런 좀 커 보이는, 세상 기준으로 봤을 땐 여러 가지 스펙이 갖춰져 있는 사람한테는 뭔가 말도 조심하게 되고, 뭔가 잘 보이려고 하게 되고, 점수를 따려고 하고, 그리고 봤을 때 전혀 힘없고 매가리가 없고 그냥 세상 기준으로 봤을 땐 실패한 인생인 것 같고는, 저도 막 목회자인데도 막 함부로 대하고 함부로 말하고 생각 없이 필터링 없이 이렇게 나오는 이 안의 죄성을 보면서 얼마나 목회자로서 역량 부족, 함량 미달, 그리고 그 틈을 타고 사탄 마귀가 또 정죄, 판단. 여러분, 빌레몬에게만 그런 것이 아니고 이 오네시모에 대해서 종 이상의 곧 사랑받은 형제로 이 사람을 우리가 대하자. 사도 바울이 얼마나 사람을 바라볼 때 그의 기준이 복음과 진리에 합당한 기준을 살고 합당한 기준으로 복음을 전하고 사람을 대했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이죠. 오늘날 기독교가 너무 무례해요. 오늘날 기독교가 너무 폭력적이에요. 18절에 보세요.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이 부분 때문에 오네시모가 빌레몬에게 적지 않은 타격을 주고 재산의 일부를 탈취해서 그냥 도망간 것이 아니라 도둑질하고 도망갔다라고 학자들이 그렇게 추정을 합니다. 그런데 그것까지도, 그리고 노예라면 주인의 재산이잖아요. 그리고 오네시모의 몸값까지도 사도 바울이 세상의 18절 하반절에 뭐라고 얘기해요? 그것을 자기 앞으로 계산하라고 얘기해요.
혹여나 물리적인 혹은 재정적인 타격 때문에 이 오네시모를 형제로 받아들이는 게 있어서 좀 마음에 걸리는 불편한 마음이 있으면 그것까지도 내가 갚아줄 테니 이 사람을 용서하고 형제로 받아들이는 일에 걸림이 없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생각나세요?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내가 이렇게 하고 내가 일이 있어서 요 정도 값을 지불하지만 갔다 와서는 혹여나 더 돈 나갈 일이 있으면 내가 도와줄 테니 그것까지도 따지지 말고 다 치료를 해주세요 라고 세상 사람들 입장에서는 완전 오버하는 거 아닙니까? 완전 오지랖 아닙니까? 그런데 바울이 그렇게까지 이야기해요. 그리고 19절에도 어떻게 얘기합니까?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네가 이외에 네 자신이 나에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여러분, 빌레몬 입장에서 오네시모를 용서할 수 있는 비결, 더 나아가서 오네시모를 형제로, 성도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 능력이 무엇입니까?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긍휼과 그 은혜로 하나님 앞에서 자녀된 권세를 취했다라는 믿음이 없으면 이렇게 할 수 없죠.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담대하게 뭐라고 얘기해요? 당신 나 때문에 복음 들었잖아. 당신 나 때문에 주의 자녀가 되었잖아. 내가 그거 재정으로 칠라치면 오네시모 한 명 용서하고 형제로 받아들이는 것, 당신 이름 석자가 생명책에 기록된 것 어떻게 비교할 수 있겠어? 사도 바울에게도, 여러분 빌레몬에게도 눈으로 체감되지 않고 보여지지 않는 하나님의 영원하신 섭리와 상급과 그 구원의 복을 분명하게 인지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그런 대목 아닙니까? 그러니까 나 같은 죄인, 측량할 수 없고 감당할 수 없는 엄청난 은혜, 이 어메이징 그레이스, 여러분 그것을 하나님 앞에 찬양할 수 있고, 그래서 노예선 그냥 다 불태우고 목회자로 헌신하고, 그리고 자기 삶을 들여서 그 노예를 풀어주고, 그렇게 하나님 제 집은 이 집이 아니고 저 본향입니다, 그렇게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영적인 시선이 결코 이 땅이나 썩어질 것에 두지 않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나의 영적인 소속의 본향이 어디인지를 분명히 깨닫고 지금 주어진 이 환난과 고난과 염려와 근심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웃으면서 넘어가세요.
믿음 가지고 웃으면서 넘어가세요. 그 고난과 환난 끝에서 하나님이 나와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책임지시고 어떻게 갚아주시고 어떻게 높이시는지를 영적인 눈으로 그리세요. 그리고 그 시간 시간 하나하나를 버티며 감당하며 충성되이 지나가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모든 실제적인 필요뿐만 아니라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하고 상상하지도 못했던 하나님의 놀라우신 복과 은혜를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구체적인 삶 가운데 날마다 시마다 때마다 온전히 부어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옥중서신인데도 20절에 어떤 단어가 나와요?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기쁨과 평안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당신이 나의 이 권면을 내가 명령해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당신 안에 자원하는 마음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긍휼과 그 부활의 능력으로 구원받았다라는 믿음에 힘입어 나의 권면을 자원하는 마음으로 받아들인다면 나 비록 감옥에 있다 하더라도 내 마음이 기쁘고 평안하게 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참된 기쁨과 평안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잘 들으세요. 말씀 앞에 순종할 때 주님이 주시는 귀한 선물인 줄 믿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21절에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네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무엇을 알 수 있어요? 일단 로마에서 1차적으로 감옥에 갇혔지만 풀릴 것을 분명히 바울은 알고 있었고, 풀리게 되면 골로새에 가서 꼭 빌레몬을 만나야지. 그리고 오네시모와 함께 식사 교제를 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나눠야지. 그런 소망함을 그렸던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실제로 갔는지 못 갔는지는 문헌을 찾아보니까 잘 알려지지는 않아요. 그런데 지금 갇혀있는 감옥에 바울에게 누가 있었습니까? 23절에 보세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라, 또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한다. 에바브라, 어제 본문에 제가 누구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빌레몬과 함께 골로새 교회를 개척한 일대 담임 목회자예요. 그가 지금 로마 감옥에 같이 갇혀 있는지 또 어느 감옥에 갇혀 있는지 알 수는 없지만 그도 지금 감옥에 갇혀 있고요. 그리고 바울과 함께 있는 동역자 누가 있다라고 얘기해요? 마가복음의 저자죠. 1차 전도여행 때 시험 들어가지고 도망쳤다가 바나바가 용서해주고 받아주고 그리고 바울과 동역하게 된 신앙의 성장이 있는 이 모델이 되는 사람이에요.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 누가는 누굽니까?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의 저자입니다. 눈여겨볼 것은 여기에 데마가 나오는데 디모데후서 4장에 보면 나중에 한번 찾아보세요. 이 데마는 첫 번째 옥에 갇힐 때는 감옥과 함께 로마와 함께 바울과 함께 갇혔지만 잠시 잠깐 풀리고 두 번째 로마 감옥에 다시 바울이 투옥됐을 때 바울을 버리고 도망갑니다. 그래서 이 데마는 끝까지 믿음을 지키지 못한 중간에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배반한 사람의 대명사예요. 여러분, 이렇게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가는 게 어려워요. 많은 목회자들은 또 데마를 비난을 하면서 그래 우리가 이렇게 되면 안 된다라고 하지만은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데마라고 이렇게 하고 싶었을까? 끝까지 믿음 지키고 본분을 지키고 가는 것이 이렇게 어려운 일이구나. 그러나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가 아까 찬양했던 것처럼 어렵고 힘들 때 주님이 우리를 지키십니다. 여러분, 이 믿음 가지고 혼자 가면 넘어지고 누락될 수 있어요. 그런데 같이 가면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랑 함께 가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하나님이 가게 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온리교회가 그렇게 함께 가는 교회가 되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제 오늘 빌레몬서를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월삭 새벽 예배를 맞이하여 이번 한 달을 시작하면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신 말씀처럼 분명히 도망친 건데 하나님이 보내신 것이다. 잠시 너를 떠나게 되는 것이다. 아버지 하나님, 이 사도 바울에게 주신 분별력, 이 영적 통찰력을 오늘 이 아침에 이 현장에서 예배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또 온라인으로 주님 앞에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성도들, 이번 한 달 어떤 어려움과 또 어떤 두려움 가운데 우리가 놓여진지 우리는 한 치 앞도 알 수 없사오나 주님, 이 새벽에 간구하고 기도할 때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이 믿음의 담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분별력과 통찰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세상의 기준으로 내 자신을 호도하거나 내 자신을 정죄하거나 남을 비판하거나 남을 판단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모든 결정권과 심판권이 우리 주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고 우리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도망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것이라고 하나님 앞에 간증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에 주신 그 영적인 분별력과 마음을 간증하고 증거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나타내는 우리 온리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도 바울은 오네시모를 용서하라고 권면하면서도 오네시모를 통해서 빌레몬이 타격을 입은 모든 구체적인 그 결정적인 피해에 대해서, 그거에 대해서 모른 채 하지 아니하고 구체적으로 적용하며 내가 대신 갚아주겠다고 이야기한 그러한 사도 바울의 권면의 이야기를 들으며 우리의 말씀의 묵상이 아버지 하나님 잠시 잠깐 은혜 받은 것으로 그치고 혹여나 구체적인 적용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우리의 말씀 생활, 기도 생활을 돌아보게 하여 주옵시고 받은 은혜를 가지고 구체적으로 적용하며 기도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그 성령 하나님의 구체적인 인도하심을 받는 이번 한 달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모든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결코 혼자가 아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나를 위해 기도하는 목회자가 있다. 우리 가정을 놓고 기도하는 성도들이 있다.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반려자로, 동역자로, 친구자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 중에 그 어떤 자도 데마와 같은 인생이 되지 않게 하시고 바울처럼, 에바브라처럼, 그리고 오네시모처럼, 마가와 아리스다고와 누가처럼 함께 지어져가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온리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주님 앞에 간구하는 모든 성도들의 기도가 예수의 이름으로 응답될지어다. 응답될지어다. 기도의 문이 열릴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오늘 이 말씀 마음에 붙잡고 이번 한 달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드려 이번 한 달 동안 나와 함께 하시고 나에게 놀라운 기적의 역사, 역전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주님 앞에 영적으로 그리며 간구하며 기도하며 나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 사랑하는 온리교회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